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외교, 내정, 군사작전까지 완벽하게 처리하는 엄청난 능력자지만 정작 전문은 등킨드나스 따위를 들고 다니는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 코코미. 코코미는 설치형 스킬인 해파리를 통한 광역 힐링과 물원소 부여, 원소 폭발을 통한 딜링 능력까지 최강의 덱 압축력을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포지션의 캐릭터입니다. 토론소의 등장과 함께 계속해서 떡상에 떡상을 거듭하고 있는 우리의 코코미, 육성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응, 완전 맛있어. 에너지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돌파 재료로는 순수한 청금석, 배척의 이슬, 산호진주, 떠도는 정령 코어가 필요합니다. 배척의 이슬은 필드보스 무상의 물을 처치하면 획득할 수 있는데요. 수월한 처치를 위해서 얼음이나 불속성 원거리 캐릭터를, 해당 캐릭터가 없다면 최소한 얼음 캐릭터는 데려가주세요. 특성 재료로는 부세의 철학, 떠도는 정령 코어, 지옥불 나비가 필요합니다. 부세의 철학은 이나즈마 특성 비경인 보랏빛으로 물든 나라에서 월요일, 목요일, 일요일에 획득할 수 있고, 지옥불 나비는 시뇨라 주간 보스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투사체 공격이지만 공격 속도도 높고 유도의 성능도 매우 뛰어나서 모든 캐릭터를 통틀어서 가장 좋은 평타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법구 캐릭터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계속해서 물원소를 부여해줄 수 있다는 점은 상당한 장점이죠. 코코미의 핵심 스킬입니다. 필드 위에 환영의 해파리를 소환해서 일정 간격으로 범위 내의 캐릭터를 회복시키고 동시에 적에게 물원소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이 스킬 하나만으로 모나의 물뿌리기 역할과 바바라의 힐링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은 코코미를 덱 압축에 있어서 최고의 캐릭터로 만들어줍니다. 20레벨 특성 함속의 타마노오야를 해금하면 필드 위에 해파리가 존재하는 동안 원소 폭발을 사용할 시 해파리의 지속시간이 초기화되며 해파리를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쿨 초기화가 아니기 때문에 해파리가 끝난 상태에서 사용할 시 스킬이 리셋되지 않는다는 점, 도발기가 아니고 범위가 생각보다 넓지 않다는 점에 주의하면서 스킬을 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코코미를 딜러로 탈바꿈시켜주는 자버프형 스킬입니다. 시전 시 주변의 적에게 물원소 범위 피해를 주고 일반 공격, 강공격, 해파리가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며 일반 공격과 강공격이 적을 타격하면 근처에 있는 파티 내 모든 캐릭터의 HP를 회복합니다. 피해의 증가량과 회복량은 모두 코코미 최대 HP에 영향을 받습니다. 또 사용 시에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되고 경직 저항력도 증가하지만 물에서는 낙사가 가능하다는 단점이, 경직 저항력은 거의 의미 없는 수준으로 증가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70레벨 특성 진주의 노래를 해금하면 원소 폭발 사용 시에 코코미의 일반 공격과 강공격이 치유 보너스의 15%만큼 HP 개수 추가를 받습니다. 쉽게 말해서 코코미의 치유 보너스가 40%라면 40% 곱하기 0.15는 6%, 즉 최대 HP의 6%만큼의 개수가 추가된다는 거죠. 치명타 확률을 100% 감소시키고 치유 보너스를 25% 올리는 원신 최초의 페널티 패시브입니다. 치명타 확률 마이너스 100%라는 임팩트가 너무나도 강력해서 딜이 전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코코미는 최대 체력이나 치유 보너스를 기반으로 딜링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패시브로 인한 손해가 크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매 캐릭터마다 300에서 400 정도는 우습게 쓸 수 있는 서버주여서 어떤 캐릭터든 풀돌 때리는 것쯤이야 가뿐하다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별자리 돌파는 그닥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돌파 효과가 모두 코코미의 딜 상승이 집중돼 있는데 그렇다고 높은 수준의 딜 상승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구성은 좋지만 일반적인 유저분들에겐 효율이 좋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럼에도 굳이 하고 싶은데 제일 효율 좋은 돌파가 몇 돌인가요? 하신다면 개인적으로는 1돌까지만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싶네요. 1돌파는 원소 폭발을 사용 중일 때 일반 공격의 마지막 타수에 물고기 모양의 추가타를 날리는 효과인데요. 추가타로 발사되는 물고기는 내부 쿨이 일반 공격과 다르게 돌기 때문에 코코미가 더 빠르게 원소 반응을 일으킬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돌파 효율이 별로니까 안 좋은 캐릭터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명함 효율이 좋은 뉴비 친화적인 캐릭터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코미는 무기 선택이 상당히 쉬운 편입니다. 불멸의 달빛, 바바라의 전용 무기가 아니라 딜러 코코미의 외관상 전용 무기입니다. 높은 체퍼와 치유 보너스 증가에 평타 피증까지 붙어 있어서 코코미의 특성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무기라고 할 수 있죠. 다만 딜러 코코미에게 그나마 어울린다는 거지 무기 자체는 절대 좋은 무기가 아니니까요. 난 무기 전부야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뽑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천공의 두루마리, 집에 남아도는 휴지가 많다면 코코미에게 양보하세요. 치명타 옵션이 없다는 점, 무기 스킬로 원소 피해 보너스 수급이 가능하다는 점은 나름 코코미에게 쓸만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코미의 진짜 전용 무기인 황금호박 프로토타입입니다. 5성 전무에 버금가는 보호의 HP 퍼센트와 오재련 기준 18포인트의 원소에너지 회복량은 전무를 능가하는 수치를 보여주고 전용 성유물인 조개 4세트와 함께 사용한다면 전무인 불멸의 달빛과 DPS 차이가 거의 안 나는 수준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무기 뽑기에 투자해야 하는 재화의 효율을 생각한다면 실질적인 전무라고 할 만한 무기입니다. 재래의 확장, 해파리의 지속시간 연장을 위해서 사용하는 원소 폭발의 시전시간을 없애고 딜러의 딜타임을 늘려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무기입니다. 또한 코코미의 원소 폭발은 해파리의 지속시간 초기화이기 때문에 자주 움직이는 몬스터들을 상대로 해파리의 위치를 변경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재래의 확장은 쿨 타임 자체를 초기화시켜주기 때문에 두 번째로 사용하는 해파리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드래곤슬레이어 영웅담, 딜러의 역할을 아예 포기하고 오로지 이 스킬 one tool로만 사용할 경우 기용 가능한 무기입니다. 보호의 체퍼도 잘 어울리고 삼성 무기이기 때문에 재련이 쉽다는 점이 상당한 장점이죠. 메인 딜러가 공격력이 부족한 상태거나 공격력 효율이 좋은 캐릭터일 경우 또는 코코미를 빈결 파티 서포터로 채용할 경우 종결급 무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코코미 바로 뒤에 나오는 단 한 명의 캐릭터만 공격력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이클이 꼬이면 체퍼 외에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 무기가 돼버린다는 단점이 있죠. 권장 성유물 옵션입니다. 딜러의 경우 체력, 물원소 피해 보너스, 치유 보너스를, 서포터의 경우 체력, 체력, 치유 보너스를 메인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특성 완벽한 묘책의 효과로 인해서 치명타 세팅이 매우 어렵고 치명타를 극으로 올려서 세팅을 하더라도 체력을 챙기는 것과 유의미한 DPS 차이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치명타 옵션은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코코미는 성유물 선택지마저 단순한데요.
이쯤 되면 진짜 사기캐 아닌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세트는 바다에 물든 거대조개 4세트와 견고한 천암 4세트, 몰락한 마음 4세트가 있습니다. 조개 4세트는 코코미의 종결 성유물로 딜러와 힐러 모두 사용하기 좋은 성유물입니다. 힐량을 누적시켜서 물리피해 데미지를 가하는 성유물인데요. 코코미는 평타와 해파리를 통한 누적 힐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최대 한도인 3만의 데미지를 쉽게 넣을 수 있죠. 다만 텍스트상에는 물리피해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원소 반응 피해와 같은 판정이기 때문에 물리피해 증가나 치명타 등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물리피해니까 물리성배 좋은 거 아니야? 절대 아니라는 얘기겠죠. 다음으로 천암 4세트는 서포터 코코미의 종결 성유물로 사용 가능합니다. 코코미의 해파리는 2초에 한 번 간격으로 총 6번 타격을 하기 때문에 4세트 효과를 상당히 쉽게 유지할 수 있죠. 앞에 두 성유물보다는 추천도가 조금 떨어지지만 딜러 코코미에게 있어서 나름 사용 가치가 있는 몰락 4세트입니다. 2세트의 물원소 피해 보너스와 4세트의 평타 피증, 강공 피증은 코코미의 딜링에 좀 더 힘을 실어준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2 세팅이 있는데요. 몰락 2세트와 소녀 또는 조개 2세트를 사용하는 세팅, 천암 2세트와 소녀 또는 조개 2세트를 사용하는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잘 키웠다 할 수 있는 코코미의 기준 스탯을 정리해봤습니다. 사실상 체력과 원충 정도만 신경 써주면 되기 때문에요. 세팅 자체의 편의성도 코코미를 굉장히 효율 좋은 캐릭터로 만들어주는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조합은 빙결, 감전, 풀반응 파티 정도가 있습니다. 빙결 조합은 얼음, 얼음, 바람, 물 이 조합에서 물 자리에 코코미를 기용해주시면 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아신카코, 감신카코, 유라로코, 아로카코 정도가 있습니다. 물론 카자 자리는 벤티로 대체해주셔도 되고요. 감전 조합의 대표 주자로는 코북피행과 코북피설 조합이 있는데요. 각 4성 캐릭터의 상위호환인 5성 캐릭터를 보유하고 있다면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설탕 자리에는 카자, 피슬 자리에는 미코, 행추 자리에는 야란 정도가 있겠네요. 최고점을 본다면 코코미, 야란, 미코, 카자 조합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풀원소 파티인데요. 아직까지는 풀원소와 관련된 캐릭터 자체가 많지 않아서 연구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지만 우선은 개화를 사용하는 조합이라면 코코미가 거의 필수로 기용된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코코미를 딜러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조합인 코카콜라 조합이 있죠. 힐도 잘하고 물도 잘 발라주는데 천암, 조개, 드슬, 호박 등 법구의 이점을 활용해서 성유물과 무기를 통한 다양한 supporting도 가능한 최고의 덱 압축 특화형 하이브리드 서포터 코코미입니다. 떡상에 떡상을 거듭하고 있는 코코미, 최고점을 볼 일이 없는 무소과금 유저분들이라면 활용 가치가 더욱더 올라가는 캐릭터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여기까지 코코미 가이드였습니다. 코코미 관련해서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코코미 세팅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